자, 오늘은요. 칠백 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제국 중 하나, 바로 앙코르의 심장부로 말이죠.
수세기 동안 정글 속에 잠들어 있던 앙코르의 이 장엄한 사원들, 정말 강력한 문명이 있었구나 하는 건 짐작할 수 있죠. 근데 말이에요. 이 돌덩이가 그 안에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까지 해주진 않잖아요?
크메르인들이 직접 남긴 기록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대체 그들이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나라를 다스렸는지 우리가 뭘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이 미스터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말 앙코르 사람들의 일상은 영원히 미스터리로 남을 뻔했어요. 그런데 정말 기적처럼 단 하나의 결정적인 문서가 세상에 다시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바로 진납풍토기입니다. 주달관이라는 중국 외교관이 쓴 보고서인데요. 이게 바로 그 열쇠예요. 당시 원나라 황제가 가서 정보 좀 알아와라 하고 보낸 건데 그가 보고 들은 것들이 역사상 유일무이한 목격담이 된 거죠.
자, 그럼 주달관은 과연 뭘 봤을까요? 그의 기록 덕분에 우리가 원래는 절대 볼 수 없었을 그 시대의 세상이 마치 생생한 스냅샷처럼 우리 눈앞에 펼쳐집니다. 한번 그 기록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 앙코르 세계의 한가운데에는 당시 왕이었던 인드라 바르만 삼 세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그냥 왕이 아니에요. 거의 신적인 존재, 절대 권력자였던 거죠.
기록을 보면요, 이 왕은 하루에 두 번씩 직접 회의를 주재하고 모든 국가대사를 일일이 처리했다고 해요. 심지어 백성들 간의 다툼이나 소송까지 직접 판결했고요. 그리고 밤이 되면 왕국의 번영을 빌기 위해서 신성한 황금탑에 올라가 뱀 여신 나가와 교감하는 의식을 치렀다고 믿어졌대요. 정말 대단하죠?
주달관이 기록한 것 중에 현모의 입이 떡 벌어지는 부분은 바로 이런 신성한 권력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왕실의 어마어마한 스케일이에요. 왕의 행차를 묘사한 부분을 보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맨 앞에는 군인들이 서고 그 뒤로 온갖 깃발과 악단이 따르고요. 그리고 무려 삼백에서 오백 명이나 되는 궁녀들이 대낮인데도 촛불을 환하게 밝히고 꽃을 든 채 행진했대요. 그 뒤로는 또 다른 궁녀들이 금은보화를 나르고 맨 마지막에 코끼리 상아를 금으로 씌운 코끼리 위에 왕이 신성한 검을 들고 딱 나타나는 거죠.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세요? 이 묘사가 오늘날 우리가 앙코르 사원 벽에서 보는 부조랑 놀라울 정도로 똑같다는 거예요. 이런 엄격한 계급 사회는 정말 삶의 모든 부분에 스며들어 있었어요. 심지어 사는 집만 봐도 알 수 있었죠. 귀족들만 기와 지붕을 얹을 수 있었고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 짚으로 만든 지붕 아래에서 살아야 했으니까요. 감히 귀족의 집을 따라할 생각조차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달관을 정말 깜짝 놀라게 했던 크메르 사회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자들이 상업을 완전히 꽉 잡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그가 뭐라고 썼냐면 중국 상인이 와서 장사로 성공하려면 무조건 현지 여자랑 결혼부터 해야 한다고 했을 정도니까요. 주달관은 왕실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너머의 세상도 기록했어요. 때로는 기이하고 때로는 평범하고 또 때로는 정말 장엄한 모습들을 통해서 당시 크메르인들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엿볼 수 있게 해준 거죠. 그 중에서도 정말 충격적이어서 오늘날까지도 역사가들 사이에서 논쟁이 끊이지 않는 풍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진단이라고 불리는 어린 소녀들의 성인식에 대한 기록이에요. 주달관의 주장에 따르면 특히 부유한 집안의 어린 소녀들이 성인이 되는 통과 의례로 일종의 신성한 의식을 치렀는데 그게 바로 승려나 사제가 소녀의 처녀성을 거두는 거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주달관이 뭔가 상징적인 의식을 보고 오해한 건지 아니면 정말로 충격적이지만 실제 있었던 일을 그대로 쓴 건지 이걸 우리가 확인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딱 하나의 기록에만 의존해서 역사를 해석하는 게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주달관의 기록이 정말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귀중해지는 대목은 바로 건축에 대한 묘사입니다. 예를 들어 바연사원. 지금 우리 눈에는 그냥 회색 돌탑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그의 기록에는 반짝이는 황금탑이었다고 나와요.
바푸온 사원도 마찬가지예요. 그는 이걸 청동탑이라고 불렀거든요. 만약 그의 기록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돌무더기가 한때는 눈부신 금속으로 뒤덮여 있었다는 사실을 영원히 몰랐을 거예요. 상상이나 했겠어요?
이것만 봐도 주달관의 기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하지만 다른 문화권에서 온 외국 외교관의 눈으로 본 기록인데 과연 이걸 전부 다 믿을 수 있을까요?
우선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그의 원본 기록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머지는 긴 세월 동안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현대학자들은 그의 주장을 고고학적 발굴 결과와 하나하나 비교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여성이 상업을 주도했다는 건 다른 증거들과도 일치해서 사실로 받아들여지고요. 반면에 벼를 일 년에 네 번이나 수확했다는 건 글쎄요, 이건 좀 과장된 거 아니냐는 논쟁이 여전히 많습니다.
그의 기록이 워낙 중요하니까 이전 번역본들의 오류를 바로잡고 그가 실제로 쓴 내용에 더 가깝게 다가가기 위해서 이천칠 년에 새로운 영어 직역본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정말 최근까지도 연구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날 그의 생생한 묘사는 앙코르를 다시 우리 눈앞에 되살리는데 아주 중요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고고학자들이나 역사가들이 그의 기록을 일종의 청사진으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걸 바탕으로 도시 전체를 쓰리디 디지털 모델로 복원하기도 하고 건축물의 세세한 부분을 이해하고 말 그대로 잃어버린 앙코르의 세계를 머릿속에 그려보는 거죠.
결국 주달관의 기록은 한 위대한 제국이 저물어가던 마지막 순간에 비추는 거울과도 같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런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죠. 만약 이 단 한 명의 외교관이 그 일련의 기록을 남기지 않았다면 한 시대의 완전한 세계가 정말 아무런 흔적도 없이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렸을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